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오늘 저희 사과밭에는요, 매나 이제 같은 일을 했어요. 예, 사과 이제 알 돌리기나 그리고 사과를 좀 가리고 있는 잎들을 조금 좀 잘라줬습니다. 예, 소재를 했어요. 일단 알 돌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뭐 사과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알 어떻게 돌리시는지 다 아실 건데, 자, 지난 영상에도 제가 한번 돌려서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요렇게 지금 빨갛죠? 사과 엄청 먹음직스럽게, 저희 거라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요거 사과가 진짜 먹음직스럽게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자, 요거 돌려볼게요. 진짜 맛없게 생겼죠? 예, 여기 보니까 요게 아까 그쪽처럼 빨갛게 익어가잖아요. 이거 하면 최고의 상품이 됩니다. 크기도 아주 좋아요. 지금 크기도 아주 적당하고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아주 적당합니다. 요런 게 정말 최고의 상품입니다. 최고의 상품. 요렇게 만든 요 나무가 아주 이제 색들이 아주 잘 났어요. 아주 잘 났고, 사과가 맛있는 사과가 있고 맛없는 사과가 있습니다. 그거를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사과 요거죠. 요건데 요거하고 밑에 거하고 요거랑, 예, 요것도 돌려볼게요. 요것도 색이 돌리니까 맛없어 보이죠. 요것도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예, 요것도 마찬가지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사과 사 드시는 분들, 예, 잘 보세요. 시장 갔을 때 살 때, 요런 사과, 예, 요것도 맛있게 보이죠. 예, 점이 탁탁탁 찍혔죠. 요게 정말 맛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게 맛없는 사과입니다. 보이시죠? 자, 점이 없죠. 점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다르죠? 예. 세로줄이 막 보이는 거 보이십니까? 예. 이런 것들이 정말 맛없는 사과입니다. 정말 맛없는 사과. 이거 제가 따볼게요. 맛없는 사과입니다. 예. 그리고 위에 꼭지가 요렇게 생긴 꼭지 돼 있는 사과 있어요. 예, 잠깐만요. 요거 먼저 먹어보고요. 자, 있습니다. 매나 이거 흠가네요. 맛있노? 이꼬로 저희 농원 사과는 다 맛있습니다. 중간 이상은 한다.
아주 달고 맛있어요. 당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임팩트가 없어요. 이거는 직접 드셔보셔야 합니다. 제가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돌려놓은 사과들 있죠. 이런 사과하고 제가 지금 먹는 사과하고 아마 천지 차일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것도 맛있다 이러면 저희 농원 사과는 다 맛있다. 다 맛있는데 이거 먹으면 지금 달렸는 거, 지금 알 돌리기 했는 거 이거 드시면 기절할 수도 있다 이거죠. <laughs> 그리고 맛없는 사과 또 어떤 거 있냐? 요게 있습니다. 요런 거. 요 꼭지 부분이 여기가 온폭 파야 됩니다. 여기가. 자, 요거 보이시죠? 완전 배꼽이 완전 푹 들어갔잖아요. 예. 썩어서 푹 들어가는 거 말고요. 예. 푹 들어갔죠? 예. 요런 사과. 근데 많이 안 들어갔죠? 완전 안이 보이잖아요. 그죠? 이런 사과는 맛이 없다. 그리고 꼭지가, 보통 요 꼭지를 잘라서 아마 올 겁니다. 요즘 청송 지역에는 이 꼭지를 안 자르는 게 유행입니다. 예, 신선도 뭐 그런 걸 위해서 그런가 본데, 대부분 다 잘라서 올 거예요. 아마 요 부분 제가 손가락 표시한 요 부분은 탁 잘라서 올 겁니다. 잘라서 오는데 요 부분이 정상 요 꼭지가 아니고 요렇게 된 꼭지, 예, 요런 거는 또 맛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막 꼬였죠. 예, 꼭지 부분이 막 꼬여 있죠. 예, 요런 사과들은 또 맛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 이거 아까운데 어쩌지? 죄송합니다. 저 혼자 먹어서. 자, 사과 보여드릴게요. 예, 요것도 아주 맛있게 보이죠. 예, 진짜 색깔 좋습니다. 그죠? 돌립니다. 보이시죠? 이 부분이 아까 그 부분처럼 돼야 최고의 상품이 된다. 오늘 요거를 디테일하게 그냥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맛없는 사과, 맛있는 사과, 예, 보여드렸죠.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봤을 때 맛없는 사과 어떤 사과입니까? 요 상황에서 앞에 이거는 흠이 있죠. 흠이 있는데도 정말 맛있는 사과입니다. 근데 이거는 세로줄 보이시죠? 요게 맛없는 사과입니다. 요것도 보이시죠? 요것도 맛없는 사과. 요거는 맛있는 사과. 위에 요것도 맛있는 사과. 딱 보입니다. 그죠? 이제 여러분들 시장 갔을 때 사과 고르는 방법 아시겠죠? 그리고 색이 빨갛게 안 나고, 잠깐만요. 한번 찾아볼게요. 이건 아닌데, 잠깐만요. 여기 없네. 또 찾으면 없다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그냥. 예, 예를 들어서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사과 요래 있습니다. 사과 요래 있는데 약간 이제 여기에서 동그랗잖아요. 예, 동그란 거 말고 약간 참외 모양으로, 타원 이제, 예, 그런 모양으로 요렇게 참외 모양으로 요렇게 됐는데, 사람 손이 요렇게 만져보면 약간 찐득찐득하다는 느낌이 드는 사과 있어요. 최고입니다. 당도는 최고. 아, 여기 있네. 예, 요런 사과들 조금 질주하게 보이죠? 예, 요런 거 까칠까칠합니다. 요런 만지면 찐득찐득해요. 제 손 보이십니까? 찐득찐득해서 사과가 딱 붙었다가 떼지는 느낌. 예, 요런 사과가 정말 맛있는 사과입니다. 당도가 좋은 사과죠. 예. 그 대신 저 사과는 조금 쭈글쭈글 할 수가 있다. 예. 조금 물컹하면서 조금 쭈글쭈글 할 수는 있는데 당도는 아주 좋고, 뭐 아삭한 거는 조금 덜 할 수는 있지만 아주 당도는 좋다. 정말 맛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하여튼 뭐 그렇게 보여드리고, 알 돌리기도 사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알 돌리기도, 예, 보여드렸습니다. 또 뭐 사과 드시는 분들은 그 시장 가서 그런 거 찾으셔가지고, 예, 사시면 될 것 같고. 트위스트가 한 개 없네. 아, 여기 있네. 만약 저 사과 하시는 분들 요런 지금 올해 이제 사과가 양이 없다 보니까 사과 눈을 두 개를 남겨 가지고 이제 적과할 때 두 개를 남겼어요. 두 개를 남겨 가지고 사과 개수를 조금 늘리려고 두 개를 했는데, 요런 것도 트위스트 치는 거 보셨죠? 네, 트위스트 저런 식으로 치면 됩니다. 네, 저런 식으로 쳐가지고 색깔을 내주면 됩니다. 자, 맛있는 사과, 맛없는 사과, 네, 잘 보셨죠?
그리고 오늘 알 돌리기, 예, 그렇게 보셨습니다. 그죠? 전체적으로 일단 뭐 저희도 색이 이제 다른 얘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색이 이제 좀 올라오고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쪽부터, 예, 아마 수확이 되는데, 제가 예상하건대 원래는 내일부터 따려고 했는데 아직 미정입니다. 지금 날씨가 하루하루 다르기 때문에 날씨가 계속 좋고 조금 따뜻하고 이러면 조금 더 놔둬도 색깔이 더 오니까 더 좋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좀 더 놔둘까도 생각 중입니다. 그렇게 할 거고, 오늘 안 그래도 전화로 누가 오돌농부님 하면서 사과 있으세요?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당연히 사과 유튜브 찍는데 사과 있죠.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해 가지고요. 예, 감동이었습니다. 감동. 예, 제가 사과 뭐 팔아달라, 사과 좀 사달라 유튜브 상에서 그런 얘기 잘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했을 거예요 아마. 예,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판매해 주셔가지고 아주 감사합니다. 아주 감사하고 복 받으실 겁니다. 예, 복 받으실 거고. 그리고 저는 사과 유튜브 상에서 사과 좀 사달라 사달라 이런 거 안 합니다. 저희 근처에 마을이 없어요. 마을이 아닙니다. 저희 무슨 리는 맞는데요. 무슨 리, 무슨 면, 무슨 리 이런 맞는데요. 주변에 여러 집들이 모여서 이렇게 사는 동네 안에 있는 집이 아닙니다. 동떨어져서, 예, 살기 때문에 슈퍼 나가려 해도 한 10분 정도 차를 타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먹을 게 없어요. 뭐 과자나 빵이나 뭐 그런 부스러기 같은 거, 누룽지나 이런 거 있으면 좀 보내주십시오. <laughs> 사과 사달라는 얘기는 안 하고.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 자, 오늘도 해가 다 넘어가고요. 예, 앞이 조금 캄캄하게 보입니다. 영상상에서는 아주 환하게 보이네요. 예. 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수고 많이 하셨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항상 최우선은 건강이다. 예. 예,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예, 약 잘 드시고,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